안녕하십니까. 진실만을 이야기하는 역사벌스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나경원 의원님의 페북을 가져왔습니다. 서두불문하고 나경원 의원님의 페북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께서는 안구 건강을 위하여 눈을 감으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듣기 평가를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법사위원 긴급 기자회견 발언 전문 9 16화 오후 1시 30분 액 국민의힘 원내대표실 앞. 오늘 민주당이 국회 법사위에서 의회 독재의 또 다른 역사를 썼습니다. 의회 폭거에 또 다른 획을 그었습니다. 국민의힘 간사마저도 민주당이 무기명 표결 운운하면서 이것을 표결에 붙이고 부결시켰습니다. 정말 한마디로 독재의 끝판왕을 보는 것 같습니다. 간사 선임은 국회법에 따라 교섭단체별로 두도록 되어 있으며 교섭단체가 추천하면 동의하는 그런 요식 행위로 끝나는 것입니다. 이런 간사 선임 보셨습니까? 한마디로 이것은 민주당이 그동안 우리 당 의원들의 발언권을 통제하면서 입틀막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 당의 일종의 상임위에서 있어서의 대표격인 간사마저도 좌지우지하면서 의회 독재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정청래 위원장 가더니 추미애 위원장 한술 더 뜬다는 말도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금 민주당이 아마 일사부재의 원칙을 이야기하면서 이 간사 선임의 안건을 더 이상 상정할 수 없다, 이런 주장할 텐데요. 이는 터무니없는 이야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회법상의 일사부재의 원칙에 해당하는 안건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간사 선임의 안건은 그에 해당하는 안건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민주당의 의회 독재 이제 멈춰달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자괴감이 드는 하루입니다. 민주당이 저보고 법사위 그만두라는 이유가 구형받았다는 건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런 이유라면 현 대통령께서는 그 자리에서 내려오셔야 된다. 이미 피선거권이 박탈되는 유죄 취지의 판결을 대법원에서 받으셨습니다. 그러면 대통령은 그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